이 부분은 경계가,
요 써져 있는 거 있죠.
아, 여기 이제,
여기서부터 저 간판 서 있는, 예, 요 바깥쪽은 아니라고 보면 돼.
오징어 간판 있는 거.
그리고 안쪽은 저쪽 울타리 안쪽까지 붙어 있고.
울타리 안쪽까지. 그러니까 이 펜스 망 치신 데에서,
펜스망 조금 더 나가 있어요. 조금 앞, 이것도 앞으로 더 나와 있고 한데 쭉 가서 저 오징어, 요렇게 그 앞 오징어 도표 간판 있는데도 좀 더 먹었고 이쪽도 좀 더 나왔어요.
그래서 쭉 해서 저기 오징어 도매 직판장,
저기 약간 이 턱진 데 있죠. 거기 정도 돼요. 경계가 요렇게 해서 요 앞에 요렇게 잘려 있어. 그리고 저 뒤에까지예요. 근데 저쪽 이게 전용 면적이 아마 20%인가 해서 저쪽에 한 300평 정도가 그 전용 면적으로 보면 한 남아요.
예,
그거는 잘라서 팔아야 될 거예요. 300평은 안 들어가고.
필요하다면 이제 잘라서 팔고, 아까 이 얘기는 이제 필지가 하나라고 했으니까 제가 가서 소리를 더 갖춰보기로 하고, 예,
필지 하나인데, 그쪽은 300평 정도는, 300평, 그러니까 저 면적이 있죠.
예, 예, 예.
그러니까 주택 전용 면, 그, 저, 뭐야, 그, 20%인가 뭐 이렇게 돼 있잖아.
20%? 예,
그죠? 그 면적을 빼고 나면 한 300평이 저쪽으로 남아.
예,
그러니까 한 300평 정도 남는데 저기를 잘라야 될 거예요.
예,
저 오징어 저 가게가 들어서 있는 게 있어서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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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래요. 그건 이제 도면을 이제 또 갖춰서 보고, 여기는,
원래 두 필지가 세 필지가 합쳤어요.
예, 합쳤구나. 예,
합쳐서 저기 남아 있는 거예요.
예. 1층에 총 바닥 면적이 몇 평이나 되죠?
그건 잘 모르겠어요.
아, 그거.
한번 도면을 한번 떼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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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리고 여기, 예.
이게 커피 볶는 기계예요? 예, 커피 볶는 기계가 이렇게 있습니다.
그런 거는 기계는 아마 빠져야 될 거예요.
아, 기계는 빠지고, 이제 한다면, 예,
저 기계는 빠져야 돼. 저 기계만 해도 내가 볼 때 상당히 그 뒤에도 창고예요.
예. 예, 뒤쪽에, 예.
주방 뒤에도. 몇십 개. 예. 예. 여기가 이제 아까 그 주방 창고고, 주방 걸렸구나.
이게, 여기가 이제 창고, 여기, 예, 예. 여기는 이제 여기 창고고, 아까 본 데가 여기 창고고, 저 뒤쪽, 아, 여기 주방이고, 저쪽이 창고고, 요건 창고네.
여기 주방이지. 주방이고 저쪽 창고고, 요것도 하나 더 붙어 있고. 창고 겸 방으로 꾸며놨어요.
예, 창고 겸 방으로.
방도 돼 있고, 저 화장실도 붙어 있고.
예.
여기는 외부에서 이제 손님들이 밖에 나와서 쓸 수 있는 화장실, 주방이나, 하고, 이쪽 창고.
예, 예. 아니요, 주방에 그들이 이제 쓰고.
지금 여기가 이제 그 바다,
화재 부재.
메리츠화재 부지고, 메리츠화재 왼손 부지고, 바로 이제 바다라든가, 여기가 지금 무슨 공원 같은데, 앞에 자전거 도로, 아, 저기, 다리가 다 자전거 도로구나.
아니요, 이건 저 자전거 도로.
자전거 전용 도로.
여기 지금 그 유물 나와가지고 유물 출토하다가 말았어.
예, 예. 공사를 하다.
이것은 작년에 메리츠화재가 지었어요.
예, 예, 예.
유물 나오는 것 때문에.
예,
지금 봄 되면 아마 새로 시작할 거예요.
예. 마지막으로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. 이 건물은 지금 보이는 건물처럼 이제 3층으로 되어 있고, 1층은 커피숍과 그 레스토랑을 융합시킨 점포, 그 다음에 2층은 커피숍, 그 다음에 3층은 주택 부분이 약 30평 정도, 전용이 30평 정도, 그 다음에 이쪽에 그 사무실 부분이 약 한 30평 정도가 있고, 그래서 지금 거기는 비어 있고, 그래서 주택은 방 3개, 거실, 주방, 그리고 화장실 2개, 다용도실, 창고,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
커피숍.
여기 이제 사천진리 이쪽에 그 바다 전경이 탁월하고 주변 환경이 이제 향후 잘 갖추어질 것 같고, 아마 여행이나 휴가 오는 분들이 많이 들리는 것 같습니다. 강릉이 커피 그 메카로서 요즘 좀 유명해지고 있는데, 여기 이제 그 커피를 어떤 분위기라든가 이런 것들이 아주 잘 갖춰져 있는, 앞에 정원이라든가 이쪽에 이제 앞에 정원에 데크에서 이제 커피를 마실 수 있는 책상, 거기만 잠깐 보고 마무리를 짓죠. 여기가 이제 지금 강릉 그 사천, 주문진, 그 경포로 이어지는 그 해안도로죠. 해안도로고, 여기에 이제 이런 외부에서 보면 이렇게 됐어요. 이렇게 됐고, 아마 누군가는 꼭 필요할 그런 이제 업소입니다. 이상으로 모든 취재를 마칩니다.